오늘의 나의 점심밥은 이것입니다. 잘 안 보이죠? 이것은 일단 계란을 엎고, 그 다음에 언제 다 먹어도 맛있는 미역국이에요. 오, 미역국. 미역이 많이 익었네. 오, 너. 아, 이 미역국 맛있어요. 응? 소고기가 들었네. 그 이름 소고기 미역국. 이거는 멸치조림이에요. 오이 무침? 아이고. 이것은 감자 반, 김. 이거를 쪼물락쪼물락. 그 옛날에 이런 봉지에다가 감자반을 넣든지 김을 넣든지 해서 섞어주면 보이세요? 오, 하하. 이렇게 됐네요. 어우, 맛있게 버무려졌네. <laughs> 맛있어.